자, 오백이 번. 자, 여기는 some. 어, 그래서 would you like some coffee? 자, 여기에서는 의문문이지만 의문문인데 이지만 음, 긍정의 답을 예상하는 질문. 질문에서는 any가 아니라 some을 쓰죠. 그 다음에 여기서는 another가 들어가야 can I have another cup? 그래서 찬, 어, 한 잔 더 마실 수 있을까요? 음. 그래서 여기는 한 잔 더. 그래서 another는 뒤에 단수가 오겠고 other는 뒤에 복수가 오기 때문에 어, 여기는 이제 컵이 단수죠. 그죠? 음. 그 the other는 나머지 모두인데 어, 그리고 여기 one은 이거 지금 한 잔 더라는 의미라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한 잔이 아니라 한 잔 더니까 another.